채소 과일 드실 때마다 농약이 걱정되시죠? 저는 이 농약을 이렇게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지금부터 채소 과일에 묻어있는 농약을 제거하는 방법에 관하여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과채류에 잔류되어 있는 농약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먹을 때마다 걱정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 논문과 자료들을 통해서 어떤 방법이 가장 손쉽고 효과 있는 방법인지 찾아드리겠습니다. 농약은 깻잎, 상추, 부추, 파, 참나물 등과 같은 과채류에 많이 잔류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농약은 대부분 살충제입니다. 이런 살충제가 몸 안에 들어와 축적되면 신경기능 저해, 에너지 대사의 저해, 호르몬 균형 체계나 효소 조절 체계에 악영향을 미쳐 만성 및 급성 독성을 나타냅니다. 몸 안에 활성산소를 발생시켜 DNA를 손상시킵니다. 농약은 발암 가능 물질입니다. 그래서 세포 유전 물질 손상 및 돌연변이를 일으킵니다. 그러므로 많은 국가에서 특정 유기염화물이나 유기인계 농약 및 카바메이트의 사용이 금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화합물 중 일부는 과채류에 그대로 잔류되어 유통되고 있고, 금지된 화학살충제의 불법 사용으로 인해 전 세계 환경에서 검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런 과채류의 농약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논문은 5가지 종류의 용액을 만들어서 그 용액에 깻잎을 씻은 다음에 얼마나 농약이 잔류되어 있는지 잔류량을 측정했습니다. 자, 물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물에 깻잎을 씻었더니 55%의 농약이 제거되었고 0.5%의 녹차 용액을 만들어서 씻었더니 60.6%가 제거되었습니다. 그냥 물에 깻잎을 씻었을 때는 55%의 농약이 제거되었지만 0.5%의 녹차 용액을 만들어서 씻었더니 60.6%의 농약이 제거되었습니다. 녹차는 상당한 농약 제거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3%의 베이킹소다 용액을 만들어서 씻었더니 농약의 53.5%가 제거되었습니다. 물보다 베이킹소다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3%의 식초에는 54.7%의 농약이 제거되었습니다. 그런데 3%의 식초를 가지고는 농약 제거가 잘 되지 않습니다. 적어도 5% 정도의 식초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 논문에서는 3%를 사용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3%의 용액을 만들어서 깻잎을 씻었더니 62.3%의 농약이 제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채소는 물에 씻기만 해도 50% 이상의 농약은 제거됩니다. 하지만 녹차나 밀가루 용액을 만들어서 씻으면 훨씬 더 많은 농약이 제거됩니다. 밀가루 3%의 용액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3% 용액을 만드는 방법은 물 2, 3리터에 밀가루 한 숟갈을 떠서 그 한 숟갈을 타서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에 반드시 3분 정도 담갔다가 1분 이상 여러 번 씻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실험은 수돗물, 녹차 용액, 베이킹소다 용액, 식초 용액, 밀가루 용액을 각각 준비하고 각각의 용액에 깻잎을 1분 동안 담근 다음에 흐르는 물에 씻었습니다. 그리고 농약의 잔류량을 측정해 봤습니다. 또 3분 동안 각각의 용액에 깻잎을 담근 다음에 흐르는 물에 씻고 농약의 잔류량을 측정해 봤습니다. 자, 어떤 것이 더 효과적이었을까요? 그랬더니 3분 동안 물에 담갔다가 씻는 방법이 1분 동안 담갔다가 씻는 방법에 비해 1에서 4% 정도의 효과가 더 있었습니다. 하지만 깻잎을 그냥 각각의 용액에 바로 씻는 방법보다 3분 동안 물에 담갔다가 물에 침수했다가 씻으면 20% 정도 농약 제거율이 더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과채류는 물에 그냥 씻는 것보다 반드시 몇 분 정도 물에 담갔다가 씻으면 훨씬 더 많은 농약이 제거가 됩니다. 이 실험에서는 크레속신메틸 농약과 펜프로파트린 농약은 1분보다 3분 동안 물에 담갔다가 씻었더니 농약 제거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채류는 적어도 3분 이상 물에 담갔다가 씻으면 농약이 더 잘 제거된다는 사실을 실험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놀랍게도 3%의 밀가루 용액에 3분 동안 깻잎을 담근 후에 꺼내어서 물에 씻었더니 농약의 85.5%가 제거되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다시 보시면 놀랍게도 3%의 밀가루 용액에 3분 동안 깻잎을 담근 후에 꺼내어서 흐르는 물에 씻었더니 농약의 85.5%가 제거되었습니다. 3%의 식초물에 3분 동안 깻잎을 담갔다가 꺼내어서 흐르는 물에 씻었더니 농약의 77.5%가 제거되었습니다. 0.5%의 녹차 용액을 만들어서 3분 동안 깻잎을 담갔다가 꺼내어서 흐르는 물에 씻었더니 농약의 80.4%가 제거되었습니다. 물은 그냥 씻으면 54.5%의 농약이 제거되지만 3분 동안 담근 후에 흐르는 물에 씻으면 79.4%의 농약이 제거되었습니다. 그래서 채소는 무조건 3분 이상 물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씻으시면 80% 정도의 농약이 제거됩니다. 이번 실험은 단지 각각의 용액에 1분 혹은 3분을 담갔을 때 어떤 것이 농약 제거율이 더 좋은가를 본 것입니다. 자, 보시면 물에 3분만 담가도 농약의 31%가 제거됩니다.
3%의 밀가루의 경우에는 3분만 담가도 40%의 농약이 제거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담그는 것에 더해 깻잎을 흐르는 물에 씻으면 85.8%의 농약이 제거됩니다. 이번 연구는 자연적으로 오염된 감자를 가지고 다양한 용액에 10분 동안 담근 다음에 농약이 얼마나 제거되는지를 실험해 봤습니다. 식초 같은 산성 용액을 가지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 산성 용액에는 구연산, 비타민C, 식초, 과산화수소 같은 것을 가지고 했습니다. 또 그리고 소금과 같은 중성 용액을 가지고 해봤고, 또 탄산소다 같은 알칼리성 용액을 가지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용액에 각각 10분 동안 담가두었다가 농약이 얼마나 제거되는지를 실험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참 놀라웠습니다. 식초 같은 산성 용액에 감자를 10분 동안 담갔더니 농약이 거의 제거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식초, 구연산, 비타민C 같은 산성 용액은 농약 제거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 실험에서는 산성 용액은 몸에 축적되면 분해가 느린 유기염소계 농약의 제거에 아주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5%의 acetic acid, 다시 말하면 식초를 가지고 실험한 것을 보면 5%의 식초 용액을 만들어 10분 동안 담가 놓았더니 농약의 66.7%에서 97.4%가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 외 citric acid, 즉 구연산 5%의 용액에서는 76에서 100%의 농약이 제거되었고, ascorbic acid, 비타민C 5% 용액에서는 57에서 100%의 농약이 제거되었습니다. 이런 용액 중에서 가장 손쉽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식초물입니다. 합성 식초인 빙초산에는 99%의 아세트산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성 빙초산을 구입해서 물 1리터당 소주잔 한 잔 정도의 빙초산을 넣으면 5%의 식초물이 간단하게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과채류를 10분 동안 담갔다가 물에 씻어서 사용하시면 농약의 대부분이 제거가 됩니다. 적어도 농약의 66.7%에서 96%가 제거되는 것이 이 실험에서 밝혀졌습니다. 10%의 식초 용액을 만들어서 10분을 담그면 농약 78%에서 100%가 제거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표는 감자를 그냥 물에 담가 놓으면 2에서 13%의 농약이 제거되지만 5%의 식초물에 10분간 담가 놓으면 60에서 100%의 농약이 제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금물입니다. 소금물도 농약 제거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10%의 소금물에 10분 동안만 감자를 담그면 체내에 들어오면 분해가 잘 안 되는 유기염소계 농약의 종류에 따라서 42%에서 100% 정도의 농약이 제거됩니다. 그런데 이 실험은 단지 소금물에 담가두는 것이었기 때문에 꺼내서 흐르는 물에 씻어 사용하시면 80% 이상 농약이 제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10%의 소금물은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 1리터에 종이컵으로 소금을 반컵 이상 혹은 반컵보다 조금 더 넣어서 희석해 주시면 10%의 소금물은 금방 만들어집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집에서 과채류에 묻은 농약을 아주 쉽게 제거하는 방법에 관하여 설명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몸에 축적이 되면 제거가 잘 안되는 유기염소계 농약을 제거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유기염소계 농약은 특별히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거나 억제하여 신경 증상을 유발한다고 연구되었습니다. 자, 농약을 제거하는 손쉬운 방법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립니다. 첫 번째, 깻잎을 물에 그냥 씻으면 54.5%의 농약이 제거되지만 3분 이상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씻으면 농약의 79.4%가 제거됩니다. 두 번째, 깻잎을 밀가루 3%의 용액에 씻으면 62.3%의 농약이 제거되지만 밀가루 물에 10분 동안 담갔다가 씻으면 농약이 85.5%가 제거됩니다. 밀가루 3% 용액을 쉽게 만들려면 2, 3리터 정도의 물에다가 밀가루 한 숟갈 정도를 타서 잘 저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10%의 소금 용액에 10분을 담그면 농약의 42%에서 100%가 제거됩니다. 이것을 다시 흐르는 물에 씻으면 적어도 70% 이상의 농약이 제거됩니다. 10%의 소금물을 만들려면 물 1리터당 종이컵으로 2분의 1컵, 2분의 1컵보다 약간 더 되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소금은 불순물을 흡착하는 힘이 있어서 중금속, 농약, 환경호르몬, 방사능 물질을 흡수하는 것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5%의 식초 용액에 10분 동안 과채류를 담갔다 사용하시면 농약의 66.7%에서 97.4%까지 제거가 됩니다. 5%의 식초 용액을 만들려면 물 1리터에 초주장 한 장 정도의 빙초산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숯을 담근 물, 숟가락 물 등을 사용하시는 것도 효과가 좋은 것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2010년 8월 24일 헬스조선에는 숯 담근 물은 82% 농약 제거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이 중 농약 제거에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은 3%의 밀가루 용액, 5%의 식초물, 10%의 소금물을 만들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런 용액에 3분에서 10분 정도 담갔다가 씻으면 농약의 대부분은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과, 배 같은 과일을 씻을 때는 이 꼭지 부분에 잔류 농약이 많이 남아있을 수 있어서 꼭지를 칼로 도려내신 다음에 씻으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식초나 소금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입증한 논문 한 편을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논문을 보시면 농약에 오염된 양배추를 식초 10% 용액을 만들어서, 다시 말해서 아세트산 용액을 10%짜리를 만들어서 20분 동안 씻었더니 네 종류의 농약, 클로로피리포스, PPDDT, 시퍼메트린, 클로로탈로닐 같은 농약이 각각 79.8%, 65.8%, 74%, 75%가 제거되었습니다. 이 실험에서도 식초가 상당히 농약을 제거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소금물 10% 용액을 만들어 20분 동안 씻었더니 각각의 농약이 67.2%, 65%, 73.3%, 74.1%가 줄어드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 꼭 채소와 과일을 드실 때는 3%의 밀가루 용액을 만들어 사용하시거나 5%의 식초 용액 또는 10%의 소금 용액을 만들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과채류는 바로 씻지 마시고 꼭 밀가루를 탄 물이나 식초물 혹은 소금물에 3분에서 10분 정도 담갔다가 꺼내어서 흐르는 물에 씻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만 해도 농약의 대부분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 지난번 물 강의를 들으시고 너무 좋아서 40명에게 공유하셨다는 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